혜자 도시락 완전 좋아하죠. 안녕하세요. 유플러스 11년 사용자 선결입니다. 이 색깔 뭐예요? 원래 이런 색깔 잘 없었는데. 저는 원래 빨간색 좋아했는데 빨간색 핸드폰이 잘 없어요. 색깔 되게 예쁘게 잘 뽑았는데요. 전면 화면도 꽉 차가지고 너무 좋아요. 이건 우열을 못 가리겠어요. 다 들고 다니고 싶어요. 일 다니다 보면은 뭐 마실 것도 사야 되고 밥을 밖에서 해결해야 될 때도 있고 그래가지고 편의점을 되게 자주 이용하는데 할인 혜택이 쏠쏠해요. 혜자 도시락 완전 좋아하죠. GS25 앱 사용하면은 여기에 멤버십 등록을 바로 할 수 있거든요. 평소에 매일매일 당연하게 쓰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유플 투플 서비스가 매달 특정 일자에 특정 시간에 쿠폰이 나오는 서비스잖아요. 달력을 보고 있다가 내가 다이소 가는 날이다 딱 정해질 수 있어서 되게 기대가 되는 것 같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멤버십 정말로 되게 많이 추천하는 게 제가 1년 넘게 쓰면서도 멤버십 포인트가 마르지가 않아가지고 멤버십 하나만으로도 추천할 이유는 충분히 넘치는데 할인 혜택도 유지를 해주는 거 보니까 계속 쓸 수 있는 통신사로 추천합니다. 유플러스는 11년 동안 꾸준하게 잘해.